안녕하세요. 고동진 목사입니다. 논현교회 성서대학 신약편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신약성서 배경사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 한 사백 년의 시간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았던 그 시대를 함께 나누었죠. 이제 예수님의 탄생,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 신약의 시작을, 새로운 언약의 시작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일생에 대해서 이제 나누어 볼 텐데요. 예수님의 일생, 우리가 예수님의 일생 하면은 공생애 삼 년, 그리고 예수님이 총 이 땅에서 우리 인간의 몸으로 사신 시간이 삼십삼 년이다 알고 있습니다. 공생애 삼 년 그 시간을, 예수님의 일생을 한번 다시 재구성해 보고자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요, 우리가 알고 있는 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서에 보면은 예수님의 이 공생애 기간이 조금 틀립니다. 마태, 마가, 누가 이 세 복음서를 공관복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공통된 관점을 가지고 또 비슷한 이야기와 비슷한 구성을 가지고 쓰여졌기 때문에 공관복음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은 이 세 복음서와는 좀 다른 관점에서 다른 이야기들이 있기 때문에 네 번째 복음서, 제사 복음서 이렇게 이야기를 학자들은 나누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생애는요, 공관복음, 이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가지고 구성하기에는 조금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의 생애가 구성되지가 않습니다. 공생애의 그 시간이 구성되지가 않습니다. 요한복음까지 같이 합쳐놓고 보면은요, 그리고 사도행전까지 같이 합쳐놓고 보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예수님의 생애, 공생애 삼 년의 시간을 구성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요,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의 공생애 이 기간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삼 년이 아니라 일 년의 기간으로 이렇게 한정되어 있습니다. 단 한 번의 유월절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고 그리고 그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어? 그러면은 예수님의 공생애가 삼 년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그 공생애 삼 년의 기준은 무엇인가? 예수님의 공생애 삼 년은 기, 삼 년의 기준은요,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시고 나서 유월절에 예루살렘 성전을 올라간 그 시간을 가지고 공생애 삼 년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유월절에서 유월절까지, 유월절에서 유월절까지 그것을 카운트해갖고 세갖고 공생애 삼 년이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정확하게 이야기해서 만 삼 년의 시간을 꽉 채운 다음에 네 번째 유월절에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셔갖고 논쟁을 하시고 일주일의 시간을 보내시고 그 시간에 그 네 번째 유월절 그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 죽으셨다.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일생, 예수님의 공생애의 재구성입니다. 아니, 예수님의 공생애의 그 삼 년의 이야기이죠. 성경에서 기록된 삼 년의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왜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은 이렇게 공생애 기간이 일정하지 않을까요? 왜 요한복음과 마태복음, 누가복음, 마가복음, 마태, 마가, 누가복음과 이 예수 요한복음과 공생애 시간이 틀릴까요? 자, 이제 앞으로 이 예수님의 일생을 마치고 나가면, 나면은 저는 이 복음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네 복음서, 사복음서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야기를 나누고 각각 복음서의 특징들을 다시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이 사복음서 같은 자료를 가지고 같은 이야기, 같은 자료라고 하면 예수님의 이야기죠. 예수님의 일생이죠. 그런데 각각 복음서마다 공관, 마태, 마가, 누가복음이 공관, 같은 관점을 가지고 쓰여졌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은 여러분들 읽어보시면요, 조금씩 틀립니다. 예수님에 관해서 다루는 이야기도 틀리고 같은 사건인데 전하고 있는 메시지도 조금씩 틀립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요, 각 공동체가 있습니다. 초대 교회 공동체가 형성이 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들이 문서화, 즉 성경, 성경으로 쓰여지기 시작합니다. 그 쓰여지면서 관점이 틀리거든요. 어떤 공동체는 예수님의 이쪽 면을 부각시키고 어떤 공동체는 예수님의 다른 면을 부각시키면서 그 보는 관점이 틀리기 때문에 또 보고 있는 그 예수님에 대한 시각이 틀리기 때문에 조금씩 틀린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좀 제가 예를 들어서 표현해 보고자 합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이 리조트가 굉장히 좋은 관광시설, 관광 그 호텔이 지어졌습니다. 그래서 많은 언론인들을 불러 모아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고 발표회를 갖습니다. 그런데요, 그 언론인들이 어떤 사람은 관광 저널, 그 관광 잡지, 기사, 관광 잡지, 관광회사에서 그 여행정보회사에서 나온 사람이고, 어떤 사람은 건축 디자인 회사에서 그 신문 잡지에서 나온 사람이고, 어떤 사람은 건축의 시설물에 대해서 나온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그 건물을 보고 집중해서 쓰고 있는 사람들은 관광, 관광업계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은 이것이 관광적으로 어떠한 이점이 있는지 또 어떠한 단점이 있는지를 쓰게 될 것이고요. 또 이 건물의 건축에 대해서 관심 있는 사람들은 이 건축이 정말로 건축학상으로 또 심미적으로 잘 지어졌는지 안 지어졌는지 그 관점이 틀릴 것입니다. 또 내부의 전기시설의 관점이 있는 잡지에서 나온, 나온 기자가 쓰게 된다면은 이곳에 설치되어 있는 조명이 어떤, 어, 어떠하던지 어떠하는지, 또 전기시설이 어떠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관점을 가지고 주로 쓰게 될 것입니다. 즉 복음서도 예수님이라는 한 예수님을 보면서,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각자 상황에 처해 있는 모습이 틀리기, 틀리기 때문에 조금씩 틀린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그 모든 복음서들이 모여져서 한 모습의 예수님, 마치 모자이크 그림처럼 한 모습의 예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 이제 예수님의 일생에 대해서 보고자 합니다. 이 예수님의 일생, 예수님의 특히 공생애를 보면은요, 삼 년이잖아요. 이 삼 년 해마다 조금씩 특징이 있습니다. 그 특징, 점점점 그 특징 때문에 그 특징이 있고 그 특징으로 인해서 또 사건들이 진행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제 예수님의 일생 들어가 보시죠. 예수님의 일생을 이제 우리가 살펴볼 때요, 예수님의 일생 그 기준 연대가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의 기준 연대가 도대체 어떻게 되는가? 우리가 제일 먼저 성경 말씀에서 예수님의 공생애가 공생애 시작이 서른 살 때부터다라는 말씀이 누가복음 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을 기해서 우리는 누가복음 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의 공생애가 삼십 세에 시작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누가복음 삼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할 때쯤, 사역을 시작하실 때쯤 나이가 삼십 세쯤 되었다. 그래서 예수님의 공생애는 서른 살에 시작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는 요한복음의 기록에 따라서 만 삼 년의 사역을 하셨다. 그리고 사 년째 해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오르셔서 돌아가셨다 라고 해서 예수님의 사역, 공생애 사역을 삼 년, 꽉 찬 삼 년, 그리고 만 사 년째 돌아가신 것으로 우리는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즉 유월절에서 유월절까지 그것이 바로 예수님 공생애의 기준이라는 거죠. 첫 번째 유월절 지나고 두 번째 유월절 지나고 세 번째 유월절 지나고 네 번째 유월절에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 바로 예수님의 공생애 일정의 기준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기준점이 마태복음 이 장에 나오는 동방 박사들의 기사입니다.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을 찾아오지요. 예수님을 찾아와서 동방 박사들이 헤롯 대왕을 만나고 이 땅에 나실 왕이 어디 있느냐 물어보지요. 그리고 나서 헤롯이 유아 학살을 하게 됩니다. 그 헤롯 대왕이 죽은 해가 바로 비씨 사 년에 죽었다라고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동방 박사들이 찾아온 그때가 바로 비씨 사 년쯤이 아닐까라고 추측을 하고 예수님이 탄생한 해도 바로 비씨 사 년이라고 그렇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어떠한 일이 있냐면은 누가복음 이 장에 보면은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이야기의 시작이죠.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때 구레뇨 총독에 의해서, 아우구스토에 의해서, 아우구스트, 아우구스트 호적 이야기가 나옵니다. 호적을 해라. 모든 사람들은 호적을 해라. 그래서 갈릴리의 나사렛에서 살고 있는 이 요셉의 식구들이, 요셉과 마리아가 베들레헴에 와서 호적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로 이 구레네가 수레, 구레네가 총독이 되었던 시대가 비씨 이 년경을 중심으로 해서 전후로 총독을 했다라는 기록이 로마의 문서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요, 중요한 것은요, 비씨 일 년과 에이디 일 년 사이에는 역사적으로 영 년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참으로 시-, 저도 공부를 하면서 이제서야 알게 됐는데요, 우리는 영 년이 있고 그 영 년이 바로 예수님의 탄생 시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예수님의 일대기를 구성하는 그 작업을 할 때 한 에이디 오백 년경 수도원에 살고 있는 어떤 수도사가 예수님의 이것을, 예수님의 일생을 기록을 하면서 실수를 한 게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달력이 그레고리력이라고 하거든요. 이 로마 달력을 쓰고 있는데 이 그레고리력과 유대 달력이 다른 것을 무시하면서 예수님의 일대기를 그레고리력에 맞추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서기 그레고리력에 맞추게 되죠. 그러면서 예수님의 일대기가 좀 조금 몇 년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요, 이 비씨와 비씨 일 년과 에이디 일 년 사이에 영 년이 존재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기준, 예수님의 생애를, 생애를 맞춰나가는 기준의 그 방법이 다섯 가지의 기준을 가지고 그렇게 맞춰갑니다. 자, 우리는 이제 예수님의 일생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일생, 제가 표로 그려놨는데요. 한번 이렇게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여-, 기준 연대에 대해서 이제 머릿속에 넣으시, 넣, 넣어 두시고 예수님의 일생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번 페이지에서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될 게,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때는 비씨 사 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비씨 사 년부터 예수님이 돌아가신 때는 에이디 삼십 년이다라는 그 기준을 가지고 우리가 예수님의 일생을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표가 예수님의 생애를 구성한 표입니다. 여러분 잘 안 보이시, 좀 작은 글씨로 되어 있어서 보시기가 조금 불편하실 텐데요. 자, 이러한 모습으로 예수님의 일대기가 구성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비씨 사 년에 태어나시고요. 그리고 유월절, 어린 시절 유월절을 보내시고요. 그리고 에이디 이 시간에 예수님의 일대기가 시작되게 됩니다. 그리고 유월절을, 유월절에서 유월절, 이제 첫 번째 공생애 시작, 그 유월절에서 유월절까지, 유월절에서 유월절까지 계속해서 예수님의 그 공생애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간을 보게 되면은요, 유월절, 첫 번째 유월절에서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바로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셔갖고 성전을 정화시키는 그 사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유월절 요한복음에 보면은 첫 번째 갈릴리 사역이 나옵니다. 그 갈릴리 사역 무엇이죠? 바로 요한복음 이 장에 나오는 가나의 혼인잔치에 대한 그러한 사건입니다. 그리고 가버나움에서 활동하신 모습이 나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마리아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좀 기적을 베풀라라는 그 이야기를 하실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않았는데 어머니 왜 이러십니까? 제 때가 이르지 않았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예수님의 생애를 구성할 때 그 갈릴리 사역은 공생애 전 단계, 공생애 준비 단계로 분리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자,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 예수님의 공생애에 대한 기준점이 바로 유월절이라고 그랬죠. 요한복음에 보면 이제 유월절에 어떻게 하십니까? 예루살렘에 올라가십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유월절 예배를 드리실 때 성전을 깨끗하게 하십니다. 성전을 정화시키는 일을 하시죠. 여러분, 성전을 왜 정화하실까요? 우리가 신약성서 배경사를 볼 때 이 성전이 타락하게 된 이유를 말씀드렸습니다. 말라기 시대 때부터 시작된 이 제사장들의 타락을 보았지요. 말라기 시대 때 사람들이 제대로 된 십일조를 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레위인과 제사장들이 타락하기 시작합니다. 타락하면서 어떤 방법을 씁니까? 제단에서 파는 제물들을 제단에서 이 공매권을 가지고 팔게 되죠. 쉽게 얘기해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파는 제물만이 공신력을 가진 제물, 정결한 제물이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내가 이 집에서 정성스럽게, 정성스럽게 기른 유월절 어린 양이라도 제사장이 보기에 자기가 파는 물건이 아니면 부정하다라고 판결을 내리고, 그래서 성전에서 꼭 물건을 사야 됐죠. 왜 그렇습니까? 바로 제사장들의 이 부를 축적하기 위한 그러한 목적이었습니다. 그것이 헬라 시대를 거치면서 헬라파 유대인들, 헬라파 그룹이 들어서게 되고 사두개 그룹이 들어서게 되면서 그것이 점점점 더 심화되게 됩니다. 우리가 보았듯이 대제사장직의 매매가 이루어졌던 적이 있지요. 셀레쿠스 왕조 때, 안티오쿠스 삼 세, 사 세 때부터 대제사장직의 매매가 이루어졌습니다. 대제사장직의 매매가 이루어진다는 것은 자기가 대제사장직을 사면은 그만큼을 회복하려고 합니다. 그러니 어떻게 됩니까? 더욱더 성전의 시장이 활발하게 되고 발달하게 되고, 그로 인해 제사를 드리러 온 사람들이 더욱더 가혹한 고난에, 가혹한 그 성전세의 억압을 받게 되는 것이죠. 자, 이것이 헤롯 시대 때 넘어와서 하스몬왕가를 지나서 헤롯 시대에 넘어와서는 어떻게 됩니까? 헤롯 왕에 의해서 제사장이 매매가 되는, 제사장이 임명되는, 임명되는 그러한 시대가 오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헤롯에게 잘 보여야죠.
제, 대제사장, 제사장 그룹이 바로 헬라파 사두개인들이면서도 헤롯 땅이 되는 그러한 시점에 오게 됩니다. 제사장이 임명되려면 또 뇌물이 필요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제사장이 되고 나서 성전의 시장을 통해서 자기의 부를 다시금 축적하게 됩니다. 즉 성전의 기능이 타락하게 됩니다. 참된 예배가 드려지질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올라가셔서 성전을 정화시킨 것이 바로 그 이유입니다. 왜 제대로 된 예배를 드리지 못하느냐? 왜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 앞에 나오려는 이 불쌍한 백성들을 막고 있느냐? 예수님께서 분노하시는 거죠. 거룩한 분노를 하신 것입니다. 자, 이 일로 인해 공생애 일 년의 기간을 잘 살펴보시게 되면은, 성경 말씀을 읽어보시되면, 읽어보시면은 사두개인들과 제사장 그룹과 예수님께서 첨예한 대립을 하시는 것이, 이 첫 번째 공생애 시작서부터 사두개인 그룹과 제사장 그룹과 예수님은 첨예한 대립, 대립을 하십니다. 예루살렘에만 올라가시면은 사두개인 그룹과 제사장 그룹과 아주 첨예한 대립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은요, 사두개인과 적대 관계에 있었던 그룹이 무슨 어떤 그룹이었다고 말씀드렸죠? 바리새인들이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바리새인들 예수님의 그 사역을 보시, 보고 나서 궁금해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궁금해합니다. 그래서요, 예수님을 찾아서 오는 사람이 있죠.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은 바로 그날 저녁에 니고데모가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와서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니고데모가 계속해서 질문을 하면서 영생에 대해서 묻고 거듭남에 대해서 묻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합니다. 자, 바리새인들은요, 예수님에 대해서 일 년 차 땐 굉장한 호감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 말씀을 읽어가시다 보면은 이제 예루살렘 사역을 마치시고 사마리아 땅을 지나서 갈릴리로 들어가시는데, 갈릴리로 들어가셔서 어떻게 사역을 하실 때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찾아 질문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질문이요, 공생애 일 년 차 때는 굉장히 호의적인 질문, 정말로 율법에 대해서 궁금해서 질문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두 번째 유월절 사건을 지내면서 바리새인들과 또 적대관계를, 아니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미워하게 됩니다. 자, 두 번째 유월절, 여러분 이 사건, 예수님의 일생을 보실 때 염두에 두시는 것, 예수님의 동선을 이제 나중에 다음 시간에 보겠지만요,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십니다. 예루살렘에서 사역을 하십니다. 그리고 어디로 가시냐면은 사마리아나 베레아 땅을 거쳐서 갈릴리에 가서 사역을 하십니다. 다시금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오셔서 예루살렘에서 사역을 하시고 갈릴리로 돌아가십니다. 그것이 이 년 차까지의 사역입니다. 삼 년 차에서는 어떻게 되냐면은 갈릴리 지역에서 사역을 하시고 이방 지역을 갔다가 그 이방 지역에서 다시 갈릴리 지역으로 내려오시고 사마리아 땅, 베레아 땅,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십니다. 그것이 삼 년 차의 사역입니다. 즉 예루살렘과 갈릴리 지역을 왔다 갔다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십니다. 그 기준이 되는 것이 바로 유월절이죠. 자, 이 년 차째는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요한복음 오 장에 보면은 나면서부터, 아니 서른여덟 해 베데스다 연못에 누워있는 그 일어나지 못하는 병자를 고치죠. 그 병자를 고치는 시간이 언제입니까? 바로 안식일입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들 굉장한 율법주의자라고 말씀드렸죠. 안식일을, 안식일법을 예수님께서 범하신 것이죠. 그 다음부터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과 끊임없이 안식일에 대해서, 율법에 대해서 적대적으로 논쟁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이 년차, 이 년차 때의 일입니다. 이 년차 때부터 시작되게 되죠. 그러면서 예수님과 계속된 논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참 신기한 것은요, 이 사두개인들과 대제사장은 이 년, 일 년, 이 년 때 예루살렘에서만 이렇게 공격을 하고 예루살렘에서만 예수님과 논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 사두개인들 그룹, 제사장 그룹은 주, 그들의 근거지가 어디냐면은 바로 예루살렘입니다. 성경을 읽어가시다가요, 아, 사두개인들이 나온다, 아, 제사장들이 나온다 라고 하면은 지금 예수님이 어디 계시는가? 예루살렘에 계시다는 것, 예루살렘에 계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복음서를 읽어가시다 보면은 바리새인들이 등장했다라고 하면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벗어난 지역에 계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왜요? 바리새인들의 근거지는 각 처에 퍼져 있는 회당을 중심으로 한 회당이 바로 그 바리새인들의 근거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성경을 보실 때 사두개인들이 등장한다, 예루살렘 근처에 오셨구나, 아니면 예루살렘에 계시구나. 또 바리새인들이 찾아와서 예수님과 논쟁을 하시, 논쟁을 한다. 바리새인들은 바로 회당 중심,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활동을 하고 계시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공생애 이 년 차가 되어서 이제 바리새인들과 논쟁을 시작하게 되고, 이 일로 바리새인들의 분노를 사게 되고, 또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 분위기가 예루살렘에 시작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공생애 삼 년 차 때는 예루살렘을 올라가지 못하시고 예루살렘 주위에서 사역을 하시다가 갈릴리로 가셨다가 마지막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삼 년간의 일정이죠. 이 삼 년간의 일정을 통해서 보게 되면은 예수님이 어떻게 활, 어떻게 활동하셨는지 우리는 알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예루살렘에 오셔서 예루살렘에 오셔서 예배를 회복시키고자 합니다. 예루살렘에 오셔서 하나님을 향한 그 열정들, 그 마음들을 회복시키고자 합니다. 그렇지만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거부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갈릴리로 돌아가시고, 갈릴리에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고, 또 다시 갈릴리로 돌아가시고 그러한 일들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삼 년 차 때에는 무슨 일에 집중을 하시냐면은 제자들을 세우는 일에 집중을 합니다. 헐몬산에서, 변화산에서 예수님께서 변화되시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무슨 일을 하시냐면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 그 긴 여행 동안 계속해서 제자됨의 훈련을 시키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당신의 사역을 마무리할 준비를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일생입니다. 여러분, 이제 예수님의 일생이 삼 년 각 해마다 어떤 주요한 특징이 있는지 바라보시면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은 예수님의 일 년의 공생애 활동, 그 다음에 이 년의 공생애 활동, 이런 식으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